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곳이 무엇이냐고요? 예, 수국이죠, 수국. 저의 친정 가는 길에 이렇게 수국나무가 너무나 큰 게 있어서 어, 가던 길을 멈추고 예, 줌해서 어, 찍은 화면이에요. 이렇게 하천에 이게 꽃이 다을랑 말랑 꽃 예쁘죠? 수국이에요, 수국. 한 삼, 사십 년은 됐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가까이서 보면 더 환상적일 것 같습니다. 아, 수국 너무 예쁘죠? 꽃송이가 조금 작은 수국이더라고요. 이렇게 당겨서 찍었는데 예, 이렇습니다. 음, 수국 어때요? 이게 수국이 시골에 많더라고요. 아주 이 집 저 집 많이 있더라고요. 네, 여기도 수국이에요. 어, 여기는 이제 저희 친정집에 와서 옆집에서 찍은 나무입니다. 아, 이 예쁜 손은 저희의 딸아이, 우리 수연이의 손이고요. 예쁘죠? 어, 너무 잘 어울려요. 우리 이쁜 딸 손하고 이 예쁜 수국하고. 음, 이 나무도 예, 길거리에 다을랑 말랑 예, 그렇습니다. 너무 예쁘죠? 가까이서 찍으니까 어, 더 예뻐요. 어, 흰색 수국인데요. 요 나무를 한번 보세요. 이게 아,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길 가다가 이렇게 만질 수도 있는 이렇게 늘어졌답니다. 몇 나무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 굉장히 많은 수 같아요. 예. 어, 너무 예쁘죠? 색깔도 음, 약간 그린색도 있고요. 흰색도 있고요. 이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예뻐도 아, 예쁘다 하고 그냥 지나갔잖아요. 근데 요즘은 예쁘면 이렇게 꼭 찍게 돼요. 너무 예쁘니까 이렇게 찍게 됩니다. 가던 길을 멈추고 <laughs> 저희 딸하고 이렇게 한참을 구경을 하고 있었어요. 아, 너무 예뻐요. 저희 집에도 이런 수국나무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수국을 참 좋아하거든요. 바람에 살랑살랑. <laughs> 아, 너무 예쁩니다. 옆에는 감나무예요. 감나무도 엄청 오래돼 보였어요. 맞아요. 예, 한 사십 년? 예, 그 정도는 됐을 거예요. 저희가 아, 예, 이 동네로 이사 온 지가 예, 그 정도 됐으니까. 어, 이 나무는 가죽나무. 아시는 분 계실까요? <laughs> 아, 너무 예뻐요, 수국. 예.
예, 이 아이는 수연입니다. 예, 행복한 꽃그릇에 어, 우리 조카가 심었거든요. 근데 심은 영상도 찍었는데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된 작품, 육 학년인데요. 초등학교 육 학년짜리 조카가 이렇게 이쁘게 심었답니다. 화분하고 진짜 잘 어울리죠. 너무 예뻐요. 우리 수연. <laughs> 안 예쁠 수가 없죠. 우리 수연. 음, 예, 이렇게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지난 오월 삼일 날, 예, 어버이날을 땡겨서 친정집에 갔을 때 제가 이렇게, 음, 스투키가 다 죽고 없어가지고 흑계를 심어놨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보시죠. 새 얼굴이 나왔는데요. 요게 가지인지, 예, 자구인지 꽃인지 모르게 삐죽삐죽 올라왔길래 다 잘라주었고요. 보세요. 일주일 만에 사진 찍었는데요. 레티지 어때요? 너무 예뻐요. 베란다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색입니다. 아, 일주일 만에 카네이션이, 예, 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 올라오고 있죠. 꽃대가. 어, 예, 가을까지 펴줄 겁니다. 아, 염자도, 염자 색깔 좀 보세요. 예술이죠? <laughs> 베란다에서는 볼 수 없는 색입니다. 너무 예뻐요. <laughs> 보세요, 보세요. 저의 출근길을 막더니 이제는 저의 퇴근길을, 퇴근길에 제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laughs> 아침 햇살에 빛나는 장미. 너무 예술이에요. 너무 환상이에요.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예쁨을. 아우, 빨강, 정열의 빨강색. 환상, 환상, 정열. 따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예뻐서 보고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고, 아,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요? 요즘 송화가루 때문에 꽃들이, 예, 노랗게 송화가루가 앉았는데요. 우리 이런 장미는 송화가루가 안 보여요. 예, 묻혔습니다. 송화가루가. 장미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저의 출근길과 퇴근길을 막고 있는 우리 집 저희 빌라 화단의 장미꽃인데요. 이것 보세요. 어쩌면 이렇게 이쁠까요? 장미꽃이. 장미꽃의 꽃말이 뭘까요? <laughs> 이렇게 아, 아래층 아저씨가 예, 가지 뻗으라고 이렇게 줄을 연결해 놓으시더라고요. 철사를. 그래서 막, 음, 담벼락을 타고 막 날아가고 있어요. <laughs> 장미가. 키도 이렇게 커지고 꽃송이도 엄청 많아요. 예, 꽃이 점점 점점 많아질 겁니다. 여기 야생화도 있죠. 야생화도 예, 작년에 예, 사부를 푹 퍼다가 이렇게 얹어놨는데 제가 한 건 아니고요. <laughs> 아래층 아저씨께서 하셨는데 이렇게 예쁜 꽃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환상입니다. 저희 집 화단이, 어, 저희 빌라 화단이 아주 꽃잔치를 하고 있어요. 장미꽃도 예쁘지만 야생, 야생화꽃도 좀 있답니다. 그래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어쩔 수 없어요. 너무 예뻐요. <laughs> 예쁘단 말밖에. 어떠세요? 환상적이죠? 작년보다 예, 꽃이 많이 폈어요. 가지가 엄청 늘어났어요. 벌어졌어요. 가지가. 너무 예쁜 우리 빌라의 화단의 장미꽃이었습니다. <laughs> 이제는 안으로 들어왔어요. 우리 아랫집 언니네 집이에요. 룬데리죠. 저는 저도 없는 룬데리가 언니네는 있어요. 룬데리 꽃 보세요. <laughs> 아, 이렇게 꽃을 좋아할 줄이야. 룬데리는 꽃을 보는 다육이로 많이 알고 계시죠? 예, 맞습니다. 꽃이 너무 예뻐요. 언니가 좀 연세가 많으신데 제가 편하게 언니라고 하고 있고요. 이 언니는 정리정돈의 왕입니다. 그리고 꽃을 너무 사랑해 하셔가지고 아, 다육이도 많지만 관엽식물도 많답니다. 이건 라울이죠. 어, 햇볕을 좀 덜 받는 곳이라서 좀 초록초록한데요. 그래도 예쁜 색이 올 겁니다. 아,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예, 심어 놓으시고 또 했고요. 저희 집에도 왔어요. 아, 천대전송 이 아이는 무엇일까요? 이름표가 없습니다. 언니네 집은. <laughs> 이름표 없어도 너무 예뻐요. <laughs> 화제금 맞지요? 그리고 아, 라디칸스입니다. 이게 비교적 좀 큰 화분인데요. 예, 이렇게 오목하게 키우고 있고요. 음, 이 아이는 소인제랑 요적곡이 섞여 있어요. 작년 겨울에 어, 애들이 시원찮다면서 물에 담가 놓으셨는데요. 이렇게 튼튼하게 물을 많이 먹고 이쁘게 자라고 있답니다.
소나무 같지 않으세요? <laughs> 여기도 예, 관엽식물 화분인데요. 한 가득 찼습니다. 예술입니다. 예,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예, 자구가 많이 달려가지고 떼가지고 많이 나눔을 하셨어요. 저희 집에도 있고요. 샐러드볼 <laughs> 샐러드볼 저희도 있답니다. 예쁘죠? 얼굴이 너무 예뻐요. 한번 보세요. <laughs> 꼬집기 하고 싶어요. 예. 아, 식물과 다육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예쁘지 않으세요? 아, 이름표를 좀 꽂아놨으면 좋았을 걸. 이 아이가 미파인가요? <laughs> 비슷한 이름 같지 않으세요? 아유, 이 아이 멀로인가? <laughs> 이 아이는 러우예요. 예, 예쁜 러우. 이 아이는 예, 어, 생각났는데 크리스마스인가요? <laughs> 누구란가요? <laughs> 그렇고요. 이 미니 우각, 예쁜 꽃을 자랑하는 우각이고요. 예, 이 아이 우주목, <laughs> 슈렉기 닮은 우주목이랍니다. 아이고, 온둘라타예요. 이 아이가 엄청 잘 큰다고 제가 갈 때마다 자랑을 하십니다. 잇꽂이도 잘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잇꽂이도 많이 해놓으셨고요. 이렇게 새 아이가 있었는데 너무 커져가지고 한 아이 이사했어요. 두 아이만 있답니다. 그래도요, 이렇게 이쁘게 예쁜 색깔 보세요. 이게 저는 하엽인 줄 알았더니 색이 오고 있는 거더라고요. 이 아이 선로즈. 어, 저랑 다육이 사러 갔다가 서비스를 받은 아이인데 이렇게 색깔이 예뻐지고 있답니다. 금 같죠? <laughs> 금인 줄 알겠어요? 음, 이 아이 미파 같은데요. 그쵸? 이렇게 단지 화분에 구멍 안 뚫으시고 이렇게 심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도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구멍 안 뚫어도 이렇게 잘 자라요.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그러니 한번 도전해 보세요. 누다입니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누다예요. 이 아이 연봉이죠? 아닌가요? 연, 연봉이죠? 네, 이 아이는 조이 같아요. 재활용? 예. 재활용, 이게 냉면 그릇 같은 거죠. 여기다 심어 놓으셨어요. 재활용도 많이 해주셨어요. 이뻐요. 머그컵에도 심어 놓으시고 공기에도 심어 놓으시고, 음, 연봉이죠. 얼큰이 연봉. 저도 얼큰이 연봉 참 좋아하는데요. 잘 못 크겠더라고요. 연봉이 집에 있는데 좀 시들시들해요. 이 아이는 메비나라고 합니다. 저도 좋아하는 메비나 색을 좀 보세요. 햇볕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예쁜 색을 자랑하고 있답니다.
아, 요 아이는 티피 같아요. 저도 얼마 전에 티피 적심해서 삽목했지요. 이 아이 티피 같아요. 얼굴, 예, 이렇게 예쁩니다. 이제 예쁜 색을 보여줄 때가 됐죠? 예, 햇볕 앞에 있으니 예, 그렇게 할 겁니다. 루비 네크레이스. 저도 좋아하는 거죠. 진주 목걸이. 아, 예뻐요. 어, 많이 늘어졌는데 예, 많이 잘라 놓으셨더라고요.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음, 초록초록. 이 아이도 단지 항아리 화분입니다. 어, 적기성하고 프리티인데요. 프리티 아, 아닌 것 같아요. 참 모르겠어요. 이렇게 합식도 참 잘하세요. 예쁘게. 음, 까라솔. 예쁜 까라솔. 잠시 후에 아주 놀라운 까라솔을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까라솔도 꼬집기 하고 싶어요. <laughs> 꼬집기 해주세요. <laughs> 이 아이는 음, 아, 뭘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퀴즈예요. <laughs> 글쎄요. 음, 이 아이는 미니엄자 소품 천 원짜리예요. 아, 이 아이가 아우, 현장에서는 알았었는데 모르겠다. 꾀꼬리 투명인가요? 참? 아, 모르겠어요. 이름표가 없어요. 알려주세요. <laughs> 아, 송화가루를 뒤집어 써가지고 아이들이 아우 안타까워요. 음, 핑크루비입니다. 아, 예쁘죠? 핑크루비. 아, 너무 송화가루가 미워요. 이제 음, 목요일 금요일날 비 온다니까 예, 그때 씻겨주는 걸로 하지요. 이 아이 여미월이에요. <laughs> 아, 예뻐라. 언니는 이렇게 돌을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화분마다 돌을 이렇게 올려놓으셨답니다. 예쁘죠? 예뻐요. 아, 박하장 소품. 음, 이 아이가 프리티인데요. 이렇게 돌, 돌을 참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돌을 많이 이용을 하세요. 프리티, 이 아이가 이꼬지 프리티예요. 이꼬지도 언니가 너무 잘하셔가지고 잘 키워요. 이꼬지를 잘하세요.
짜잔! 이 아이예요. 까라솔인데요. 음, 제가 이사 올 때부터 있었으니까 십 년은 됐는데요. 엄청 컸었는데요. 어우, 진짜 엄청 큰 아이였는데 이제 잘라서 화분 세 개에다 나눠 심으셨어요. 그래도 삼분의 일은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이 아이도 잘라서 이 화분에 심어주시기로 했어요. 예쁠 것 같아요. 예, 까라솔은 뿌리 활착 잘하니까. 이 아이는 왕 꽃기린입니다. 그냥 꽃기린이 아니고요. 왕 꽃기린. 꽃이 커요. 그리고 일 년 내내 꽃이 핀답니다. 정말요. 올 때마다 꽃이 피어 있거든요. 이 아이도 적심을 하셔가지고 나눔 많이, 많이 주셨어요. 나눔을. 저희 집에도 있답니다. 꽃이 예쁘게 폈죠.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 꺾어줬어요. 이렇게 가지가 있어가지고 꽃가지죠. 꽃이 항상 피고 있답니다. 아, 꽃, 꽃이 왜 이렇게 이쁠까요? <laughs> 엄청 큰 꽃기린입니다. 그리고, 어, 언니네 대표 염자인데요. 음, 이 아이도 아주 무성하죠? 간엽이 같아요. 이게 새나무가 한 화분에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맞은편 쪽으로, 예, 나무가 보이시죠? 이 다이는, 음, 아저씨랑 언니랑 만드셨답니다. <laughs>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해놔도 빨간 포트에 이제 있다가 아, 음, 이제 예, 분갈이를 해주신다고 해요. 빨간 포트도 뭐 밉지는 않아요. 안에 아이들이 예쁘니까. 네. 아휴, 이 아이는 적심 하나인데요. 얼굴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음, 까라솔, 루비 네크레이스, 청솔, 어, 익스페트리아 철화, 화분도 쌍둥이 화분이네요. 세 개 못 보던 건데 수연도 있고요. 어, 많아요. 저희 집보다 종류는 더 많은 듯해요. 예, 박공기 보이시죠? <laughs> 예, 구멍 안 뚫고 그냥 심으셨어요. 대신에 물을 많이 안 주고 이제 조금씩 주시는 거죠. 여기도, 여기도 재활용 화분입니다. 언니는 화분을 안 사세요. 그냥 집에 있는 화분 활용하시고요. 이렇게 이제는 재활용을 사용을 하고 계세요.
네, 만족이죠. 예, 만족입니다. 너무 좋다고 하세요. 이 트리안도 예, 오래 묵은 아이예요. 이발을 해주고 해주고 해도 이렇게 무성하답니다. 아, 여기 까라솔 보이시죠? 이 까라솔이 저기에 있던 아이, 적심한 아이예요. 어, 이렇게 저렇게 화분이 세 개가 있어요. 어, 이 아이도 저기 저 화분 큰 데에서 적심한 아이 또 있어요. 밑에. 예, 짜잔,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양이 엄청 많아요. 화분 자체가 엄청 큰, 큰 화분이어서 수량이 참 많아요. 자르면 진짜 잘라서 심으면 너무 예쁠 듯해요. 여기 보이시죠? 꽃기린 적심해서 뿌리 내렸는데요. 꽃이 이렇게 펴주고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아, 또 잘라주신다고 하네요. 이렇게 관엽식물도 좋아하시고요. 너무 잘 키우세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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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이꾸지. <laughs> 이꾸지 판이에요. 저는 이렇게 못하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셨어요. 이꾸지를. 근데 이꾸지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다 나왔어요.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저는 못하는데. <laughs> 이 아이가 뭘까요? 이꾸지가 백 퍼센트 다 나왔어요. 이제 이런 아이들이 커서 군생이 되는 거죠. 자구가 두 개, 세 개씩 되니까 군생이 되는 거예요. 이 잎꽂이도 물을 좀 줘야 더 잘 큰답니다. 저는 못하는 거예요. <laughs> 참고로. <laughs> 아, 꽃이 이렇게 이뻐요. 왕꽃기린, 까라솔. 왕꽃기린이 키가 엄청 커요. 이게 줄였는데도 이렇게 키가 크네요. 한번 키를 줄이셨는데 이렇게 다시 커졌답니다. 예쁘죠? 예, 여기는 예, 거실입니다. 공기정화 생물이죠. 이름은 모르겠고요. 이 아이도 키가 엄청나게 크고 화분도 큰 화분이에요. 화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흰색 화분인데 음, 그래요. 아, 이렇게 큰 화분에 이렇게 큰 식물이 거실에 하나가 있답니다. 너무 예쁘죠? 아, 부러워요. <laughs> 너무 예뻐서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답니다. 예, 이렇게 이쁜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생활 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또 봬요.